안녕하세요, 파파선 친구 여러분. 오랜만입니다. 저는 파파선의 파파입니다.
저는 파파선의 선입니다.
성수님, 써니보다 파파가 잘생겼다 해줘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특별히 얼굴 한 번만 출연하고 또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! 자, 어, 로데오스탬피드 에셋 다운로드를 하면서 무언가 바뀐 게 많습니다. 그리고 버그도 좀 생겼는데요. 액박처럼 게임할 때 화면이 깨진 현상이 꽤 심합니다. 그죠?
예.
어떤 친구들은 아예 안 보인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. 개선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모르겠습니다. 단그래프를 족쳐야 되는데 단그래프가 지금 연락을 안 받고 있습니다. 나쁜 놈. 자, 바뀐 거에서 써니가 하나 코스튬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
플레이어 꾸미기가 있는데요. 거기서 남자, 여자를 바꿀 수 있는데 여자로 하면 머리카락이 생기고 남자로 하면 안 생기고요. 그리고 옷이랑 머리 색깔 같은 거 다 바꿀 수 있어요.
이게 원래 처음 설정할 때 어, 본인 캐릭터 설정하고 나서 뒤에 바꿀 수가 없었는데 지금 의상이라든지 어, 기본 코스튬은 다 바꿀 수가 있네요. 바뀐 게 있고요. 그리고 주라기 디메트로돈으로 한번 가볼까요? 지난 시간에 약속드렸던 것처럼 디메트로돈 업그레이드를 최대한 빨리 하고 있습니다.
칠 레벨.
한 방에 다 끝내버리고 싶은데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네요. 돈도 엄청 들고 있고요. 자, 칠 렙이고요. 오늘 어, 매치부터 해서 일단 디메트로돈 한번 다 잡아봅시다. 그리고 사십 랩터가 숨어있던 매치였습니다.
매치.
나쁜 놈. 발견을 했는데 잡지 못했습니다. 자, 갑시다. 소니 화이팅! 화이팅! 알 꿀이에요. 알 좋아요. 알, 알, 알.
아니. 아, 비밀동물.
파파한테 잘생겼다고 해주는 성스.
아, 뭐야, 얘는 또. 어? 매치다.
매치 바로 떴다. 그 달려갈 때 타면 안 되고요. 그렇지. 살짝 멈췄을 때
못 먹어?
못 먹습니다.
아니, 내가 최종 봤을 때는 막 먹던데?
업그레이드를 해야지 먹을 텐데 아직 먹, 먹을 수 있다고는 안 나왔어요.
두 번인가 한 번만 더 업그레이드 하면 끝이야.
일단 매치 성공했죠.
응.
자, 이제 신기한 디메트로돈 마구마구 쏟아질 겁니다. 검은색 디메트로돈, 그리고 이상하게 징그럽게 생긴 디메트로돈, 또 굉장히 좀 화려하게 입고 있는 디메트로돈, 파란색이었나?
빨간색. 옷 입고 있는 거.
보라색이었나? 마구마구 쏟아져라!
오, 좀 빠른데? 소닥해!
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쥬라기에서도 팔천 미터 이상 가면 파파가 써니한테 특별히 차를 사주겠습니다.
먹는 차?
네.
에이, 자동차에.
율무차.
아, 이거 이 녀석만 나와. 오!
아이! 아이!
안 도망가는데? 훗! 오케이! 오! 유이어 있었다. 유이어 사우루스.
사십 랩터. 사십 랩터. 매치! 사십 랩터 매치! 떴지?
응, 응, 응.
오! 잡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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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뭐.
오! 잡아야 돼!
아, 못 잡을 것 같은데.
아, 이거 불안불안. 트리케라톱스 조심. 길막할 것 같아. 사십! 좋았어.
잠시만, 나 초집중, 초집중해야 돼.
오야!
집중할 거 없는데?
다행이다.
오, 다행이야. 넌 뭐야!
마녀렉스.
내 듀 나오면 다 먹어버리겠어.
어?
뻥인데. 왜 먹어? 오!
이야! 좋아, 좋아. 아직은 먹으면 필요 없어. 일단 달려! 좋아.
오, 렉스?
오늘 풍성한 쥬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오, 빠르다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첫! 오케이! 아, 렉스 왜 자꾸 왔다 갔다 해? 점프할 때 갑자기 나오네. 헛!
개구를 타고 안킬로는 어디 갔나?
안 돼! 이만 삼천 개? 싸잖아.
기본이니까.
이.
이, 일, 안 나온다. 육. Ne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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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w.
안 돼. 아, 뭔 소리야.
New를 잡아야 된다고. Ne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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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w.
어, 뭐야!
어, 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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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효.
잘못했어! 먹고 바로 죽어?
아니, 달려, 일단.
달려? 엄청 빠르게 달리네.
New가 넣을 때까지.
지나칠 것 같은데?
아, 아니야, 아니야. 한번 갈아타고.
뭐로?
아무거나. 이구,
랩터? 빠른데?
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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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구.
이구가 왜? 이구 하나?
이구, 십팔.
아니! 넌 희귀가 아니야. 모자 얻었어?
끝났어.
모자 없어, 이제?
네. 스테고도 아마 모자가 없을 거예요.
어?
신규!
아!
아!
안 돼! 멋지게 생긴 이 녀석. 약 올리지 말아줘. 약 올리지 말아줘. 날 먹지 마!
<laughs> 뭐야, 펑크.
디메트로 펑크.
오!
펑키 얼룩말도 있잖아.
아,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. 뒤에.
약간 깡패야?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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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찍어?
살짝, 조금만 작게 안 되나? 됐어!
깡패야? 루비 좋지.
깡패라기보다는 불량배.
루비.
루비 좋아.
불량배야? 펑키 얼룩말도?
근데 외모만 보고 불량배라고 판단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. 일진이나 합시다.
일단 학생이야?
<laughs>
디메트로돈 얄밉다 너무.
또 new가 나와지나?
나올 수도 있지.
그래? 그럼 나오지. 가자. 가는 거야!
가짜! 오! 운석 맞을 뻔.
지금 매치 두 마리에 new 한 마리인가?
응. 뭐야 이 녀석! 오케이! 뛰어넘었어! 어!
어?
나간 운석 맞았다. 괜찮아. 어? 동물원?
네.
신규 디메트로돈 나온다. 오케이. 팔 레벨.
어, 뭐야? 왜 날았어? 프테로닥틸.
그런데 이번 방송 시간에서는 화면 깨짐이 없는데?
못한다. 없는데? 그니까?
어? 좀 전에 파파 볼 때는 굉장히 심했는데.
방송할 때만 이런 거 아니야?
고맙지. 도와주고 있는 거야.
단그래프가.
단그래프 나쁜 놈.
왜 나빠? 착한 거지. Easter egg 있으면 좋겠다.
<laughs> 신규!
배트!
어우, 멋져.
죽지 마!
성공!
디메트로 배트.
배트. 아.
배트맨 같다 했잖아.
조금 작게 옆으로.
이렇게? 사마귀 같아.
아, 왜 이래서.
<laughs> 사마귀, 사마귀.
어, 괜찮아.
다크, 유비 아니야. 마스, 혼자.
마스. 혼자 아니야. 마스 좋았는데 마음이 아니야.
좀 무서운 이름으로 해. 에코. 아띠.
있어.
가리.
됐다.
그냥 가자. 뒤에 티 맥스와 전직을 하나 꼬리로 당 쳐주고요.
오늘 매치도 다 잡아버렸으면 좋겠다.
쟤네 매치?
네.
어떡해.
나와주면 잡는 거지.
나도 못 잡는데 이제.
왜?
돈이 없어.
돈 많어.
없어. 이게 뭐야! 네 이놈! 나 죽여! 오케이! 아, 못 먹어, 못 먹어. 오케이, 오케이. 디메트로동, 목동. 좋은 거!
짠!
뭐야? 늑대머리?
여우?
늑대.
늑대머리.
확인.
자, 동물 확인하러 갑시다.
일단 일진, 일진 나와. 디메트로펑크, 스웨어로닥틸의 가장 친한 친구. 어? 닥틸 있잖아, 스웨어로닥틸.
네.
디메트로배트, 원 포유류 중에서 유일하게 하늘을 날 수 있었습니다.
<laughs> 그렇지.
지금 못 나네, 그럼.
오늘 유가 두 마리, 매치 두 마리.
쥐같이 생겼는데. 두 마리. 매치 두 마리.
어, 이상입니다. 일단 사십랩터 매치 끝냈고요. 디메트로돈 매치 둘 각각 나와 있겠죠. 그리고 숨어있는 비밀 동물을 찾아야 될 텐데 뭔지 모르겠습니다. 빠른 시간 안에 이것도 확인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, 아니지, 업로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시간 되시고, 어, 다음 시간에 함께 하겠습니다. 안녕!
안녕!